LX하우시스는 자동차 소재 부문의 흑자가 지속되면서 투자 심리가 회복돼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에 비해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LX하우시스 주가는 칠월 이십칠일 전일보다 사천삼백 원 오른 오만 구천백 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장중엔 오십이 주 신고가 오만 구천삼백 원을 찍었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전일보다 삼십삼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LX하우시스는 현대차와 기아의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자동차 소재와 필름 사업부가 호조를 보였습니다. 주요 원재료 가격이 안정되고 운반비 부담이 완화된 것도 호실적을 견인했습니다. LX하우시스 칠월 이십칠일 주가는 작년 말의 삼만 천이백오십 원에 비해 팔십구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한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가 십육 점 사삼 퍼센트 오른 데 비하면 코스피 상승폭을 오 점 사 배가량 웃돌고 있습니다. LX하우시스는 투자 주체 간 손바뀜이 빈번하게 나타났습니다. 최근 오 일간 동향을 보면 외국인은 칠억 원을 사들였고 기관도 십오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개인은 이십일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LX하우시스는 올해 이 분기 연결기준 매출액이 구천삼백팔십오억 원, 영업이익이 사백구십사억 원, 당기순이익이 삼백삼십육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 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팔 배 급증했습니다. LX하우시스 최대 주주는 엘엑스홀딩스로 지분 삼십 점 영칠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LX홀딩스 최대 주주는 구본준 회장입니다. LX하우시스는 외국인의 비중이 십오 점 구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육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